Eu quero estar
흘러나가 찌어다. 모든 시름들이 맑아지고 회복돼 찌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neste lugar onde o pecado é perdoado e as culpas são levadas.
자, 한 번 더 봐요. 어때? 괜찮아요? 자, 간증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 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Eu quero estar 할렐루야! 할렐루야! neste lugar
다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onde o amor não se esfrie e o fogo não se apague.
이거 벌고 나가, 벌고 나가, 나가, 빨리 나가,
Em tua presença, Senhor Jesus.
벌고 나가.
Em tua presença, Senhor Jesus.
기도를 저녁이면은 매일 1시간씩은 8시부터 9시까지 꼭 했어요. 그리고 또 김재환 목사님이 하시는 그 방언을 2시간씩 꼭 같이 따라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몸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몸이 건강해지고 이렇게 치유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다들 하나님 믿으시고 다 건강하게 치유하고 살기 바랍니다.
Em tua presença, Senhor, em tua presença.
하나만 말씀드립니다.
Eu quero estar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로운
neste lugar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로운 시원하.
O poder não me corrompa, riquezas não me ceguem. Eu quero estar neste lugar onde o mundo não me atraia, paixões não me seduzem.
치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게 2014년 10월 달에 제가 이제 뇌경색 진단을 받고 심장 부정맥, 그다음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고 하는 고관절이 녹아 들어가는 난치병, 그리고 이제 간은 이제 초음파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의 그 지방이 쌓여서 고혈압과 당뇨를 기본적으로 앓고 굉장한 중증병에 나이 30에 이제 걸려서 이제 응급실 MRI 안에 있다가 하나님의 신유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이제 어떤 수술과 시술도 그리고 약물도 없이 완치 판정을 며칠 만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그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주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신유의 능력에 관심을 갖다가 그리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다는 것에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다가 본 치유학교 2기를 참가하면서 진정한 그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것들을 정말로 깨닫게 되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더욱더 세상이 혼탁해지고 세상이 점점 더 환란으로 가나 정말 더욱더 아픈 사람들이 질병에 고통하는 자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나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 믿는 자들에게 따른 표적이 나타나고 그리고 정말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를 제어할 권능을 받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좋아서 제 아내도 다음 기수에 참가시킬 생각입니다. 제 아내는 저보다 더 믿음이 좋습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꼭 이 치유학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이것은 특정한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를 진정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는 모든 표적이니 이 모든 것들에 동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재환 목사님 만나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실제로 치유학교가 왜 필요한지를 사실 못 느꼈었는데 제가 알고 싶은 것은 어떻게 기도할까를 참 굉장히 혼자 고민 많이 했습니다. 기도라는 걸 알고 있는 상식하고 진짜 말씀의 베이스가 확실히 알게 돼서 제가 배운 것들 정말 십수년 배웠지만 그거와는 다르게 제가 배운 그런 교리적인 거하고는 많이 달랐다는 것을 정말 살아있는 말씀이 무엇이고 정말 능력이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영으로 들어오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로 치유학교를 통해서 제가 특별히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할까 걱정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영광스레 사역할까라는 어떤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더 기도를 말씀 안에 토대 위에 서서 강력하게 하며 귀신을 어떻게 쫓아내야 될지를 쫓아내는 알았지만 어떻게 그 능력을 사용할 방법을 알게 됐고 그 이름으로 내가 능력 있는 사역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학교를 다니고서는 정말 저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을 부러운저 많이 읽고 집중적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말씀의 대언자로만 서기를 참 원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치유학교에서 배워보니까 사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터 위에 바로 서 있지 않았기 때문에 구약과 신약에서 정말 많은 것이 섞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다 말다 나타나다 말다 그랬는데 그 이유를 정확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 의미와 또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을 주고 그 말씀을 보았을 때도 정말 자신 있게 전하지 못했는데 그거 하나하나 오순절 마가다락방 이후에 성령 사역에 대해서 그렇게 사모하고 정말 나도 사도행전처럼 목회를 하고자 수없이 많은 곳을 찾아다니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정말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없었는데 이 치유학교를 오면서부터 정말 말씀이 바로 세워지니까 이제껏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되고 휘어지고 자신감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치유학교를 원하시는 분, 특히 목회자들과 이제 신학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곳에서 말씀을 배우게 된다면 아주 시간을 절약하면서 효과적으로.
이해했어요, 이제.
할렐루야. 저는 인천 일기 치유학교를 통해서 김재환 목사님의 가르침을 받고 영의 기도를 하루 7시간씩 일주일에 한 4번 정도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하는 과정에서 몸이 많이 뜨거워지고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성령의 가르침을 말씀이 제 안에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행하셨던, 계획했던 그 일들이 보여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구원받은 우리가 아들이 아버지에게 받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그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었고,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나갈 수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것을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 말씀을 굳게 믿고 아픈 환자에게 다가갔습니다. 제 아내랑 저랑 이제 강화를 가게 되었는데, 강화도에 이제 고구마가 아주 유명합니다. 그 고구마를 이제 한 박스 살라고 갔었는데, 어느 80대 할아버지가 고구마를 들면서 다리를 쩔뚝쩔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제가 한번 기도해 드려도 되겠습니까? 하니까 기도해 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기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딱 기도를 했더니 하나도 안 아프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한 박스를 더 주는 겁니다. 저한테. <laughs> 줘가지고 제가 저기 한 박스를 선물로 받고 그렇게 와서 장모님을 한 박스 드리면서 또 장모님 그 아파트에 어르신들이 많이 살아요. 많이 사는데 시장 보러 갔다 오신 할머니가 있는데 쩔뚝쩔뚝 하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가 아프시냐 물어봤더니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기도를 해드렸더니 안 아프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고 또 옆에 있는 할머니가 있었는데 그분은 예수 믿지 않는 분인데, 아, 자기는 예수 안 믿는데 기도 안 해줘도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도 기도하면 날 거라고 하고서 이제 기도를 해드렸어요. 해드렸더니 아, 그 아픈 무릎하고 넘어지셔가지고 어깨부터 시작해서 요 반쪽이 굉장히 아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드렸더니 안 아프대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가까운 교회에 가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성령의 가르침이 얼마나 유익하고 우리가 앞으로 신앙생활함에 있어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저는 이제 믿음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우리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내적치유 3기를 졸업한 중동 선교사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학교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김재환 목사님이 하시는 내적치유 학교는 마지막 시대에 성령의 가르침과 나타남 그리고 능력으로 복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주는 배팅해주는 학교라고 확신합니다. 저도 12년 동안 선교 현장에서 지치고 또 열매 없는 삶으로 두려웠지만 다시 이 학교를 통해서 힘을 얻고 다시 부르심의 땅에 나와서 선교 현장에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적인 그 역사들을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학교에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Restaura o amor em meu coração. Restaura o fogo de amor por ti, Jesus.
Restaura a fome e a sede pela tua palavra, pelos teus átrios, pelas tuas comunhões, Senhor. Restaura, Senhor. Restaura, Senhor. Restaura, Senhor. Restaura a tua presença no meio do teu povo. Oh, sim, Deus. Sim, Deus. Yeah.